네, 오늘은 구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마 구글 모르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을 딱 켜면, 특히 새 핸드폰, 네이버 다음 아니면 구글인데, 그나마 우리나라는 네이버랑 다음을 쓰니까 국산 포털 사이트가 있으니까 그걸 쓰지만은, 다른 나라들은 이제 구글이 그냥 압도적인 탑인 경우가 많고, 우리나라는 검색창을 이제 네이버를 주로 활용을 하지만은 이런 검색 사이트 자체가 좀 미비한 나라들이, 구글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좀 미비한 나라들이 많다 보니까는 구글은 보통은 어느 나라에 가건 이 검색 최강자로 자리 잡고 있죠. 근데 지금 구글의 주가가 이렇게 좋지가 못해요. 오늘은 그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구글이 왜 이렇게 하락을 했을까? 구글이 지금 차트를 봤을 때 연초만 하더라도 200불 막 넘기고 그랬거든요. 연말 연초에. 그랬던 것이 210불 가니 많이 하던 것이 수직 낙하해가지고 140불대까지 왔단 말이죠. 조금 과장 보태면은 3분의 1 토막이 날아간 거예요. 굉장히 큰 하락이고, 이 고점에 잡았던 <laughs> 이게 무슨 진짜 잡주 코인도 아니고 고점에 잡았던 사람이면 멘탈이 진짜 붕괴됐을 법한 그런 주가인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2월 달부터 이제 매수를 하기 시작해가지고 3월 달, 4월 달 계속 샀습니다. 그래가지고 한 153달러까지 제가 샀던 것 같아요. 지금 평단가는 166, 164달러 정도 돼가지고 오늘 보니까 주가가 166달러여서 좀 이제 손익분기점을 넘어섰더라고요. 이번에 그 트럼프 관세 전쟁 때 좀 주가가 많이 안 좋았고, 특히 이 M7 빅테크 주들이 좋지가 않았어요. 특히 이제 AI 주식들 작년에 많이 올랐던 그런 주식 위주로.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산다 하는 내용을 이전 영상이랑 전전 영상에만 올렸던 것 같고, 이번 기회에 많이 샀습니다. 거의 40만 불 정도 이상 이 AI 관련된 포트폴리오를 세팅을 했어요. 비중은 지금 오늘 놓고 보니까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게 근소하게 구글이 마이크로소프트보다 조금 높고, 마이크로소프트랑 구글이랑 좀 비슷하고, 아마존이 그 절반 정도 되는 비중으로 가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엔비디아, 브로드컴 조금씩.
주로 이제 비중을 차지하는 것들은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인데 이 3사의 공통점은 이제 클라우드 사업을 굉장히 열심히 키우고 있다는 그런 것들이 있죠. 셋 다 본업은 좀 달라요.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본업이 이제 윈도우랑 오피스를 기반으로 하고 있고, 구글은 역시 검색 엔진, 아마존은 이제 유통업이죠. 온라인 이커머스. 다 본질은 다른데 셋 다 주력으로 키우고 있는 산업은 역시 클라우드다. 그러니까 지금 M7에서 애플도 클라우드가 있죠. 아이클라우드. M7에서 4개 정도 된 회사가 이 클라우드 시장에 굉장히 지금 에너지를 많이 쏟고 있는 것을 봐서는 클라우드 시장은 진짜 확실한 먹거리다. 이 클라우드 같은 경우에는 세팅을 해놓으면 바로 그 다음에 매출로 연결되는 그런 CAPEX 투자 측면이 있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저는 이제 줄여서 구마존이라고 부르는데 이 구마존 3사는 어떤 최적화에 도달을 한 거죠. 수익 내는 최적화에, 돈 버는 최적화의 길은 역시 클라우드다. 그리고 이제 AI 시대가 이렇게 펼쳐짐에 따라서 어쨌든 누구나 한 번씩 누구나 갖춰야 하는 것은 결국은 칩과 클라우드거든요. 칩은 엔비디아가 공급하고 클라우드는 요 구마존 3사가 공급하는 거니까 결국 AI 시대가 어떤 식으로 개화를 하건 간에 이 캘리포니아 금광 앞에 있는 청바지 산업처럼 클라우드를 벗어날 수는 없는 거죠. 그건 칩도 마찬가지고요. 칩은 그러니까 제가 엔비디아 그리고 브로드컴도 또 다른 종류의 칩이죠. 칩 회사들은 결국에는 가지고 있어야 한다. 물론 이제 브로드컴은 엔비디아만큼 이제 독점적인 그런 회사는 아니지만은 아무튼 네. 그래서 한 지난주부터 제 이 AI 포트폴리오가 이제 빨간불이 들어왔었고 오늘부로 해가지고 이 구글이 빨간불이 딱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 다 빨간불이 들어왔어요. 그런데 구글만 떨어진 건 아니지 않냐. 나스닥이라든지 M7, 빅테크, AI 주식들 다 떨어지지 않았냐. 물론 이제 구글보다 더 떨어진 종목들도 있죠. 근데 평균적으로 봤을 때 구글이 나스닥이나 M7보다 굉장히 부진했던 건 맞습니다. 1년 전 요맘때 대비했을 때 나스닥은 30% 오르고 이게 맥스는 M7 ETF거든요. 맥스가 28% 오를 때 구글은 5% 떨어졌다. 연초 대비했을 때에도 구글은 10%나 떨어졌고 그게 이나마 지금 반등을 한 겁니다. 반등을 했는데도 지금 마이너스 11%예요. 나스닥은 근데 5% 올랐고 M7은 4% 하락했다.
굉장히 부진하죠. 상대적으로 수익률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구글의 자회사들인데 우리에게 굉장히 익숙한 요 유튜브 그리고 안드로이드, 애드센스, 뭐 이 외에도 뭐 이제 AI 회사라든지 뭐 로보택시 회사라든지 막 줄줄줄 있습니다. 굉장히 이제 회사가 많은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나라 뭐 재벌사처럼 막 보험도 하고 건설도 하고 뭐 이런 식은 아니고 다 보면은 온라인 생태계에서 꼭 필요한 회사들로 갖춰져 있어요. 구글의 포트폴리오를 뭐 간단하게 보면은 이제 구글에서 매출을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는 것은 역시 구글 서치입니다. 구글이 이제 검색 기능을 제공하면서 얻게 되는 그런 뭐 광고라든지 그런 사용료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고, 그다음이 이제 유튜브. 유튜브 광고 우리가 어떤 구독을 하지 않으면은 광고를 봐야 되죠. 광고를 보면 광고주가 유튜브에게 돈을 내고 유튜브는 그 콘텐츠를 만든 사람한테 돈을 지급하는 식으로 뭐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이제 구글 네트워크라고 하면 아까 본 자회사 중에 구글 애드센스. 애드센스라는 것은 어떤 제3자한테 외주를 주는 거죠. 네가 이렇게 글을 써봐. 글을 포스팅을 해봐. 거기다가 내가 광고를 달게 해줄게. 그러면 포스팅 그 블로거들은 글을 쓰고 광고를 올려서 그 광고비를 받는데 광고주가 예를 들면 100원 내면은 블로거가 한 30원 받고 70원은 구글이 가져간다는 식으로 이렇게 네트워크 매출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독, subscription, 플랫폼, 디바이스 이런 건 이제 뭉쳐놨는데 짜잘짜잘한 걸 뭉쳐놓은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뭐 구글 스토리지를 쓴다. 그러면 이게 또 1년에 막 몇십만 원 되잖아요. 그리고 디바이스 뭐 픽셀폰 이런 거 있어요. 이건 진짜 짜잘짜잘한 것들이니까 이렇게 모아놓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성장률을 봤을 때 이게 이제 이번에 1분기 때 실적 발표한 건데 24년도 1분기 대비 25년도 1분기에 성장을 이만큼 했다. 10% 정도 성장을 했다. 그리고 operating margin, 영업이익률은 39.6%에서 42.3%로 더 높아졌다. 이제 이런 굉장히 호실적을 발표를 했었습니다. 실제로 이 1분기 실적을 발표를 하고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근데 지금 이 실적이 문제가 아니고 이게 진짜 굉장히 재밌는 기사인데 알파벳 주식이, 그러니까 구글 주식이 애플의 에디 큐라는 부사장이 이런 얘기를 했더니 7%가 폭락했다. AI가 서치 엔진, 그러니까 검색 엔진을 대체할 거다라는 얘기를 했더니 7%가 폭락했다. 이런 이제 헤드라인을 달고 나온 2025년 5월 7일자 기사입니다. 굉장히 좀 기념비적인 어떤 사건이었던 것 같아요. 제 기준에는. 이게 지금 무슨 얘기냐면은 애플의 부사장인 에디 큐라는 사람이 이게 지금 어디 나와서 한 얘기냐면은 미국의 법무부가 구글의 어떤 독점 현재 뭐 크롬이라든지 유튜브라든지 솔직히 독점적이긴 하잖아요. 이 독점적인 어떤 행태에 대해서 제소를 했는데 거기서 인제 어떤 증언을 하기 위해서 애플의 부사장이라는 사람이 나온 겁니다. 에디 큐라는 사람이. 거기 나와 가지고 뭐라고 했냐면은 애플의 이제 아이폰의 웹브라우저, 기본 웹브라우저는 사파리잖아요. 사파리에서 구글을 통한 검색량이 22년 만에 처음으로 감소했다. 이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서 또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구글이 애플 기기에서 기본 검색 엔진으로 설정되기 위해서 1 년에 200억 달러를 애플에게 지불하고 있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구글이 계속해서 이제 사파리의 기본 그 검색 옵션으로 남아 있어야 되긴 하는데 지금 사파리에서 검색량 자체가 줄고 있다. 이 왜 주냐면은 사람들이 사파리로 검색을 안 하고 오픈 AI 챗GPT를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애플에서는 우리는 지금 사파리의 어떤 활용보다도 인공지능을 통한 검색량을 늘리고 싶다. 예를 들면 뭐 퍼플렉시티나 오픈AI, 앤스로픽 같이 AI 제공업체랑 협력해 가지고 사파리에 구글이 아니고, 그러니까 구글을 기본 옵션으로 하는 건 변함은 없는데 사파리의 AI 검색 옵션을 도입하는 것을 논의 중이다. 이제 이런 증언을 했단 말이죠. 이 반독점 이 소송에 이 출연 그 나가서. 그러니까 지금 이제 구글의 입장에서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독점을 피해가기 위해서 사실 우린 독점이 아니고 AI 검색 그 회사들이랑 경쟁을 하고 있다. 이걸 어필하려고 했을지 모르겠는데 사람들은 이걸 어떻게 받아들였냐면은 아, 이제 구글의 시대는 끝났다. 이제 AI 시대가 왔다. 사람들이 구글로 검색을 하지 않고 AI로 검색을 하는구나. 챗GPT로 검색을 하는구나. 이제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 한 토막의 기사에 몇 가지 지금 악재가 다 들어가 있는데 크게 두 가지 악재가 들어가 있다고 보면 되는 거죠. 첫째로는 구글이 지금 발목 잡혀 있는 거는 이 반독점 소송이다. 반독점 소송은 크게는 이제 크롬도 진짜 압도적인 독점 그 웹브라우저인데 거의 뭐 전 세계 특히 이제 모바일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80% 이상 90% 가까이 크롬이 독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광고, 크롬에 들어가는 광고, 유튜브에 들어가는 광고 다 애플의 자회사들인데 자기 입맛에 맞게 그냥 독점적으로 광고를 하다 보니까 광고주들이라든지 좀 이렇게 너무 갑을 관계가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독점적인 생태계가 돼 있으니까 지금 일단 이 공격하고 있는 건 크롬이에요. 크롬. 크롬을 분사해라 이런 건데 나중에는 이런 광고 회사들도 분리시키려고 하는 그런 의도를 좀 보이고는 있더라고요. 아무튼 간에 지금 이제 이 기사에서 구글이 맞닥뜨린 이제 최대 악재 중에 하나는 이 반독점 소송. 두 번째로는 이게 사실 더 근본적인 문제인데 크롬 그 분사, 독점 이런 이슈들은 최근 이슈가 아니에요. 이거 몇 달 된 이슈고 작년에도 있었고 굉장히 오랫동안 질질 끌어왔던 문제들이고, 만약에 여기서 소송이 딱 어떻게 결론이 난다 하더라도 또 그 다음에 항소하고 실제로 이게 실현될 때까지 시간이 꽤 걸릴 겁니다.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고 구글의 압도적인 검색 엔진으로서의 지위가 흔들렸다는 거죠. 검색 시장의 최강자는 구글이었는데 이 헤게모니가 좀 바뀌어간다고 사람들이 인식을 한 것 같아요. 오픈 AI, 그 챗GPT를 쓰면은 구글의 사용량이 더 줄어들 텐데 아까 이렇게 막 10%씩 14%씩 매년 성장하던 이 성장세를 더 이상 볼 수 없는 거 아니냐. 그러면 현재 주가가 고평가다. 이러면서 7% 8%를 그냥 하루에 이런 초거대한 주식을 폭락시켜버린 거죠. 다 던진 거죠, 사람들이. 그래서 구글이 하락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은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했고, 이게 답니다, 사실. 이게 다예요. 뭐 구글이 돈 잘 버는 얘기는 이건 사실 말 안 해도 알죠. 이거 우리가 사실 욕하면서 막 유튜브 프리미엄 돈 내고 있잖아요. 다 그거 구글이 쓸어가는 겁니다. 뭐 이런 재무제표 막 성장세 막 이런 거 점유율 굳이 얘기하지 않아도 이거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 오늘 제가 좀 얘기하고 싶었던 거는 이 부분이에요. 제가 원래 이제 작년 요맘때 마이크로소프트 관련된 영상을 하나 만들면서 이건 진짜 피해갈 수가 없을 것 같다. AI한테 어떤 내 밥그릇이라든지 사람들의 밥그릇을 빼앗기는 건 이건 어쩔 수 없을 것 같은데, 이걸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AI 관련된 주식을 사는 거다. 이러면서 제가 이제 그때 당시에 마이크로소프트 주식을 10만 불을 딱 사면서 영상을 만들었던 기록이 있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이제 챗GPT를 1년 동안 계속 써왔어요. 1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짧지가 않잖아요. 1년 동안 제 별의별 요구를 <laughs> 챗GPT한테 이것도 해달라 저것도 해달라 해줘 해줘 막 이러면서 1년 동안 잘 살아왔는데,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이 제미나이를 결제를 했단 말이죠. 챗GPT의 결제를 이제 중단을 하고 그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제미나이를 결제를 하게 되면은 제미나이는 사실 뭐 챗GPT도 그렇지만은 기본 무료로도 좀 쓸 수가 있어요. 근데 무료로 쓰게 되면은 일단 사용량 자체가 조금 제한이 되고 또 속도가 좀 느리다든지 이 어드밴스드 프로 버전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미나이 그 2.0 플래시라고 하는 무료 버전과 제미나이 2.5 플래시, 2.5 프로라고 하는 유료 버전이 성능 차이가 꽤 많이 나요. 이게 예전에 제 체감상으로는 챗GPT 4랑 4 옴니의 차이 정도 굉장히 큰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 제미나이를 프로로 좀 맛보기를 써보려고 갈아탔는데 여기 한번 보시면은 이 제미나이 프로를 쓰게 되면은 이게 1년치, 1년에 30만 원 내고 쓰게 되면은 한 달에 한 25,000원 하거든요. 그러면 일단 챗GPT보다 쌉니다. 챗GPT가 지금 20달러인데 20달러면은 환율 1,400원 곱했을 때 28,000원이잖아요. 그 28,000원은 이제 이 월간 가격이랑 동일한 거고, 챗GPT는 지금 연간 가격을 연간 요금제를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월간으로 치면은 챗GPT랑 이 구글 제미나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되겠어요. 근데 지금 연간으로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제가 이 스토리지를 쓰거든요. 구글 포토. 구글 포토에다가 사진을 그냥 연동시켜 놓기 때문에 저는 또 이제 애를 둘이나 키우는 집이라 사진이랑 영상을 굉장히 많이 찍습니다. 하루에도 이제 막 엄청나게 찍는데 그전에 제가 한 100기가, 200기가 정도로 굉장히 좀 알뜰살뜰하게 막 올렸던 거 지우고 불필요한 거 중복된 거 막 지우고 그렇게 써왔거든요. 근데 더 이상 이제 버틸 수가 없게 된 거죠. 용량을 늘려야 되는데 이 5테라바이트 준다는데 이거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지금 뭐 2테라바이트도 충분하지만은 30만 원 내면 5테라바이트 준다는데, 그리고 25,000원 하던 것을 16% 할인해 가지고 29,000원 하던 것을 25,000원에 쓰게 해주고, 그래서 저는 이제 이 구글 포토 때문에 이거를 써야 하는데 이걸 쓰면은 제미나이 프로도 쓰게 해준다. 이 얼마나 이 구글 유저에게, 기존의 구글 서비스를 이용하던 사람에게 군침 돋는 요구라고 할 수가 있죠. 나중에 또 이거 10테라바이트, 20테라바이트 쓸진 모르겠는데 일단은 저는 이 5테라바이트 정도로 충분하거든요. 근데 이 가격이 챗GPT 1년치 가격보다 싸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챗GPT는 지금 20달러, 이게 지금 환율에 따라서 좀 왔다 갔다 하는데 어쨌든 달러 기준으로 받고 있어요. 굉장히 저는 만족을 했어요. 사실 이 챗GPT로 영어 공부도 많이 하고 뭔가 이렇게 일상생활 하는데 진짜 지식 수준이라든지 뭔가 이런 게 1년간 확 늘어난 느낌이 듭니다. 그렇다고 이제 프로를 쓸 수는 없잖아요. $200 이거를 매달 뭐 쓸 수는 있는데 저한테는 필요가 없다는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거를 쓴다고 해가지고 나한테 스토리지를 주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쓰고 예를 들면 또 네이버 마이박스 뭐 이런 거 결제해 가지고 스토리지를 또 챙기고 해야 되는데, 아까 2테라바이트 쓰는데, 아까 이제 5테라바이트 쓰는데 30만 원 받던 것을 네이버 2테라바이트 쓰는데 10만 원, 11만 원 내면은 아 이러면 차라리 그냥 구글이 낫지 않나. 구글로 그냥 통합하는 게 낫지 않나.
이거는 아이클라우드인데 아이클라우드는 뭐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아이클라우드는 아까 5테라바이트랑 비교를 하자면 이제 이 6테라바이트 요금제가 있는데 이거는 월 44,000원, 뭐 비교가 안 되죠. 이 제미나이 같은 경우에는 구글 자체 프로그램들이랑 연동되는 게 진짜 미쳤습니다. 그래서 구글 자체 프로그램이라고 한다면은 뭐 유튜브, 유튜브 뮤직, 뭐 구글 스프레드시트, 구글 드라이브, 또 구글 캘린더, 구글 맵 이런 것들을 활용한 어떤 비서로서의 역할, 그런 기능들이 진짜 미쳤어요. 예를 들면 뭐 여행 뭐 계획을 짜주는 거 뭐 이런 거를 뭐 비교하는 표를 만들었다. 이거 구글 스프레드시트로 바로 그냥 넘겨줍니다. 그리고 내가 뭐 여행 일정을 뭐 잡았다? 그러면 이제 구글 태스크라든지 구글 캘린더로 그냥 잡아줘요. 일정 고치고 싶은 것도 내가 그냥 여기다가 치면은 아니면 말로 하면은 그 일정을 수정을 해줍니다. 유튜브의 연동성도 상당한데 원래 요즘 같은 경우에 이제 챗GPT도 내가 뭘 물어보면은 유튜브에서 검색해서 알려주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 제미나이는 유튜브 영상을 찾아주는 건 물론이고 거기 몇 분에 무슨 발언이 나왔는지까지 다 정리해줘요. 그러니까 애당초 이 구글 생태계에서 좀 내가 많이 살고 있다 이런 사람들은 이 제미나이 플러스 구글 스토리지 주는 이 요금제로 넘어가지 않을 이유가 없는 거죠. 만약에 구글의 제미나이 프로와 챗GPT 그 프로 버전의 가격이 같다 그러면은 뭐하러 챗GPT를 쓰냐 이 말이에요. 한번 그리고 이 스토리지라는 거는 넘어가면 돌아갈 수가 없어요. 이게 왜 제가 구글 이 스토리지 왜 쓰고 있냐면은 2022년도인가 이 구글 포토를 한번 오늘까지 올린 사진이랑 영상은 평생 돈을 안 받겠다 하면서 이 시한부로 열어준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원래 이제 구글 포토가 다 무료였는데 이때부터 이제 유료화를 하겠습니다 하고 발표를 하고 대신에 어떤 시점까지 구글 포토에 업로드한 사진과 영상은 우리가 돈을 안 받겠다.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구글 포토 쓰던 사람들이 막 부랴부랴 막 몇만 장씩 사진을 막 올리고 그랬어요. 저도 거의 진짜 몇만 장을 올렸었거든요. 그거 올리는데 막 밤새 이 컴퓨터를 돌려놔도 업로드가 다 안 되더라고요. 용량이 하도 커가지고. 그때 제가 이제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아, 이렇게 해가지고 도대체 구글이 얻는 게 뭐가 있나. 이게 지금 몇십 기가나 되는 이 내 사진 데이터를 받아가서 이걸 저장을 해놓고 나한테 이렇게 클라우드 기능을 계속 제공하게 되면 그거 다 돈인데 얘네들이 혹시 내 사진 데이터를 빼먹으려고 그러는 건가? 물론 이제 그런 것도 있겠죠. 사진 데이터라든지 이런 빅데이터로 계속 학습을 시켜야 되니까. 근데 지금 와서 이렇게 보면은 이 anchoring 효과가 이 장난 아닌 거죠. 한번 이 구글 포토에다가 몇십 기가 사진을 박아두면은 다른 데로 옮길 수가 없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지금 이 애플 아이클라우드로 넘어오기 위해서 맥북도 사고 아이패드도 막 되게 좋은 거 최근 걸로 막 사고 우리 와이프랑 핸드폰도 다 아이폰으로 바꿔서 이제 아이클라우드 결제만 하면 되는데 결국에는 못 갔어요. <laughs> 왜냐면은 이게 지금 엄두가 안 나고 구글 포토 기능이 애플 포토 기능보다 더 좋거든요. 구글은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모은 이 빅데이터를 가지고 더 빠르게 학습하고 더 인공지능을 미리미리 훈련을 시켜놨기 때문에 애플로 못 넘어가겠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렇게 돌아가는 상황을 봤을 때, 여기까지 봤을 때 과연 이 구글이 어떤 AI의 발전 때문에 경쟁에 밀려서, 검색 시장에 밀려서 절대적 지위를 차지하고 있던 그 지위를 놓쳐버릴 것인가 하는 생각을 하면은 저는 그게 아니라는 어떤 결론을 몸으로 이렇게 겪어가면서 느끼고 있거든요. 실제로 이런 업계에 종사하시는 분 얘기를, 지인들에게 얘기를 들어봐도 AI 시장 때문에 구글이 밀려나는 거는 어떻게 생각하냐 그러면 진짜 콧방귀를 낍니다. 뭔 소리냐. 구글을 AI의 최강자 중에 한 명이 구글인데 구글이 알파고 내놔 가지고 이세돌 이겨버린 거 벌써 까먹었냐. 이렇게 이제 얘기가 나오는 거죠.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